반갑습니다. 저는 대치동 에이프로 학원 원장 최성호입니다. 오늘은 모모의 책장 프로그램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모모의 책장은 저희 대치동 에이프로 학원의 전 강사진과 제가 심혈을 기울여 만든 1:1 맞춤형 독서논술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특히 이 모모의 책장 프로그램은 집에서도 온라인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비대면 시기, 온라인 교육이 활성화되고 있는 이 시점에 꼭 필요한 교육 형태라고 생각합니다. 1:1 맞춤 교육의 특징은 개개인의 특성에 맞게 또 개개인의 필요에 맞게 원하는 때에 원하는 시간에 교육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인데요. 모모의 책장이 바로 그렇습니다. 모모의 책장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면 이 제목에 대해서 왜 모모의 책장인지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모모는 책의 이름이자 주인공의 이름인데요. 바로 미하일 엔데라는 유명한 작가가 지은 모모라는 책에서 따온 것입니다. 모모는 아주 매력 있는 친구예요. 인기도 많고요. 모모가 가지고 있는 특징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준다는 점입니다. 그래서인지 모모 주변에는 자신들의 이야기를 털어놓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항상 몰려들게 되는데요. 저희는 모모의 책장이 그런 수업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항상 학원에 가거나 어떤 교육을 경험하면 남의 이야기를 들을 때가 많아요. 꿀떡꿀떡 삼키죠. 하지만 소화가 잘 되지 않아서 소화불량에 걸리곤 합니다. 자기의 생각을 꺼내놓을 수 있는 기회, 내가 읽은 책이 어떤 내용이었고 나에게는 어떤 의미였는지, 때로는 재미없다는 얘기마저 솔직하게 할 수 있는 기회가 필요하죠. 그래서 누군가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줄 수 있는 그 누군가가 모든 학생들에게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모모는 바로 그런 수업입니다. 대치동에서 훈련받은 전문 강사진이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주고 그 아이들의 생각과 질문에 답해줍니다. 또 서로 질문을 주고받으며 새로운 생각, 이전에는 생각해보지 못했던 새로운 세계로의 도약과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또 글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쓴 글을 정성껏 읽어주고 하나하나 평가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생각 속에 담겨있는 보물을 발견해주는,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하면 더 멋지게 갈고 닦을 수 있는지 가르쳐주는 첨삭도 함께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모모의 책장 수업은 몇 가지 강점이 있는데요. 이미 말씀드린 것처럼 무엇보다 탁월한 강사진들이 매력입니다. 책을 단순히 좋아하는 사람뿐 아니라 어떻게 이 책으로 수업을 해야 하는지 그 내용들을 정확하게 티칭할 수 있는 전문 강사진이 진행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때로는 자신의 생각을 마음에는 있지만 입 밖으로 꺼내지 못할 때 그것을 어떻게 끌어내야 될지 효과적인 질문을 던짐으로써 학생들과 상호작용할 수 있는 좋은 수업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아주 균형 있는 독서를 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저희는 분기별로 독서의 주제들을 바꾸어 갑니다. 12월부터 2월까지 1분기에는 고전을, 또 3월부터 5월까지 2분기에는 사회와 자연 과학 도서들을, 그리고 3분기에는 문학을, 4분기에는 한국사와 세계사, 역사와 및 문학까지를 함께 공부를 합니다. 1년의 과정을 거친다면 자기 나이와 연령, 시기에 맞는 독서를 경험할 뿐 아니라 여러 가지 영역들, 자기가 편식하고 있었던, 그럼 어쩌면 좋아하지 않던 영역들도 고르게 익혀갈 수 있는 커리큘럼상의 장점이 있습니다. 또 세 번째, 모모 수업의 장점은 피드백이 활발하다는 것입니다. 매 수업 시간마다 수업을 끝나고 나면 선생님이 수업에 대한 피드백을 문자로 보내드려요. 그래서 이 학생이 오늘 어떤 내용들을 같이 공부했는지, 읽고 토론했는지도 말씀드리고, 또 최근에 학생들이 어떠한 기분을 가지고 있는지, 책 읽기에는 어떤 흥미를 느끼고 있는지도 자세하게 학부모님께 전달해 드립니다. 그래서 항상 소통에 힘쓰려고 애쓴다는 점이 모모의 책장이 갖는 장점 되겠습니다. 책이 중요하다는 말은 모든 사람들이 하지만 그 책을 어떻게 읽어가야 되는지 고민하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저희는 늘 어떻게 하면 더 좋은 책들을 더 좋은 방법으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읽을까 고민하는 사람들입니다. 모모라는 이름이 그렇듯이 우리 아이들이 모모이고 우리 선생님들이 모모인데요. 서로가 서로의 이야기를 듣는, 누군가와 함께 책을 읽어간다는 사실만큼 동기부여되는 일이 없죠. 그래서 혼자라면 빠르게 갈 수 있지만 멀리 갈 수 없듯이 긴 거리, 재미있게 책을 읽어가며 우리의 생각과 우리 역량들을 발전시키고 싶다면 모모의 책장과 같은 좋은 선생님, 또 좋은 파트너와 함께 이 책들을 읽어가는 것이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학생들 모두가 책을 읽을 뿐 아니라 그 책을 통해 성장하고 큰 배움을 얻는 계기가 모모의 책장을 통해 마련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